네, 안녕하세요, 상훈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무엇이냐면 바로 1티어 밴달이 과연 뭐냐 라고 이제 사람들이 이제 또 궁금하신 분들이 있는데, 밴달 스킨 저는 솔직히 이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현재 1티어 빛의 감시자 밴달, 이거 1tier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솔직히 말해서 이 스킨 자체가 진짜로 끊어쏘기에 최적화된 스킨이에요. 이거만큼 끊어쓰기 좋은 스킨이 없어요. 스킨에 따라 성능이 달라지나요? 솔직히 여러분들 발로란트는 스킨에 따라 성능이 달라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약간 달라져 솔직히 진짜로.
게임을 찾았습니다.
밴달 많이 쓰려면 레이나가 좋긴 해요. <laughs> 칼픽 죄송합니다. 자, 여러분, 저는 근데 솔직히 연막이나 사이퍼 제외하고 대부분의 캐릭터 수비 1라운드 때 셰리프 사는 건 전 좋은 것 같아요. 솔직히 이게 진짜 좋아, 편해.
적군이 한 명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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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나이스. 그렇지. 저는 이걸 많이 사용해요. 셰리프에서 적을 많이 잡아서 이기잖아요. 그러면은 돈이 무조건 이렇게 잘 나옵니다. 아울로랑 큰 갑바까지 안 나올 수도 있어도 작은 갑바랑 아울로는 무조건 나오거든요, 이기면은. 그러면은 상대방이 왔던 사이트의 반대 사이트 찍혀줍니다. 이렇게 빠져나가지고.
궁극기 준비 완료. 아군이
아, 까비. 아, 와, 이걸 지네. 아, 아깝다. 팀이 터진 거예요. 이거는 그냥 변수.
아군이
어어어어? 오! 아니, 포탑을 무시해버리시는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근데 아이 씨발 눈 아파. 이거 뭐 젤리 터졌어? 나이스. 좋은데요? 레이나 할 때 밴달보다 팬텀이 어울린다고요? 맞아요. 근데 솔직히 근데 지금 밴달을 찍어야 되니까. 아, 나 잠깐 멍 때려. 아, 씨, 이거 나오네 이거를. 나이스. 그렇지.
궁극기가 준비된 차례야.
나이스. 그렇지. 아주 좋아요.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나이스. 아, 다행이다. 아, 내가 들어가 주려 했는데. Good. 일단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까비. 천천히 하지? 이들이 천천히 안 해놓고. 야, 사이퍼야, 그 에바 아니야? 아니, 다 천천히 안 했어, 우리.
클로브 미드 왔다.
아군이 한
왜, 마이크 해봐, 마이크 해봐. 아, 우리 다 천천히 안 했어. 우리 다 실수했어. 그리고 다 잘 하나씩 닦고. 아쉬운 거지, 그냥. 뭐 나가서 죽은 게 잘못한 거지.
아, 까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얘 왜 여기 있어? 아니, 왜, 아니 진짜 느리게 하지가 진짜 그렇게까지 느리게 하지였냐고. 아니 너무 느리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아군이 한 명.
사이퍼 남탓 뭐냐고요? 아니 사이퍼는 그냥 애가 못해서 그냥 남탓을 <laughs> 계속 하는 것 같아 그냥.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80. 아, 아깝다. 근데 사이퍼는 왜 남탓을 하는 거야 자꾸? 막 자꾸 기운 빠지는 소리들을 해. 얼마나 열심히 하고 있는데 팀원들이 지금.
아니 미투비 하자고요, 미투비.
카메라가 파괴됐다.
어, 나이스. 와, 이걸 해주네. 이걸 해주네. Good. 사이퍼가 좀 인성만 고쳤으면 <laughs> 좋을 것 같은데? 사이퍼 콧대가 거의 사이퍼 지금 모자 마냥 지금 날카로워졌거든요? 콧대가 위로 올라가지고 지금 어깨가 거의 마인크래프트 어깨 됐어요 지금. 하... 맞아요? 70이야. Nice. Good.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Nice nice. 사이퍼 후반에 올라와 주는데? 인성교육만 시켜주자고요? 아이 뭘 발로란트에서 뭐 인성을, 예? 뭐가 있겠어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고생하셨습니다.
공격팀
Good.
들이 다니는 십자가를
오레이 쳤는데
미드 체임버 롤이야.
잡으러 갈까요? <laughs> 없는데요?
잡아올게요.
<laughs> 아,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laughs>
제가 복수해드릴게요.
이 전쟁이 끝나면 그녀에게 고백하러 가겠어. 원정상.
해봐. 세이지님 어땠어요? <laughs>
스파이크 떨이라. 스파이크 떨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제발. 아 제발. 아. Nice.
제트랑 세이지랑 듀오인데 씨발 이 새끼 내가 볼 때는 아 절대 아 씨발 내가 갑자기 던지고 싶어진데 어떻게 해요 나.
제트랑 세이지랑 그렇고 그런 사이야? 아 잠깐만, 나, 아 잠깐 불끈불끈 하는데 잠깐만 어떡하지 이거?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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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면 안 되죠.
아니 그 거기가 불끈불끈 하다는 게 아니라 머리가.
<laughs>
Nice. Good. 아 까비.
한 명 남았습니다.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아 저.
<laughs>
세진이 제가 사줄게요.
야, 우리 발로란트 하는 영포티 같아.
어디 노란 철지.
야, 미친 새끼들. 내 거야.
어허.
전 브림스톤님한테 더 관심이 있는데. <laughs>
6,
Nice.
4.
Nice.
좋아요, 좋아요.
아, 좋아요.
야, 이거 보이스, 야, 씨발, 이거 사이버 성희롱으로 여러분들 신고하세요.
이리온 이리온. 그냥 오면
안 잡아먹지 적팀 소바?
<laughs> 나도 소바인데 나로는 안 될까?
베이비. 아, 넌 맛없어? 응? 응.
아,
먹어버렸어.
<laughs> 소바가 하나가 됐어. <laughs> 진짜야, 고소한데 게이 창고에 나오는 게이 커플이래.
고소한데요?
짤이에요?
몇 살이에요?
저 23살이요. 왜요?
동갑이었노 게이야.
<laughs> 뭐 잠깐만. 아니 이 새끼들 음지 새끼들 이거. <laughs> 혹시 연상은 어때 게이들? <laughs> 우와! 아 씨발! 우리 불인게이는 언제 모르도. 나이스! 여러분들 좋았어요. 다들 고생했어요.
좋았어, 자기야.
나도 좋았어. 아. <laughs>